참치 초밥. 요게 지금 하나 8만 원짜리야, 요게. 이렇게.
안녕하세요. 수산물 사랑꾼 수원맨입니다. 자, 일본 여행을 좀 다녀왔었습니다. 바로 이제 오사카 교토를 다녀왔는데요. 자, 오사카에 간 김에 이제 190년 역사를 자랑하는 오사카의 주방, 바로 이제 구로몬시장을 좀 담아봤습니다.
아, 구로몬시장 어마어마하다. 어? 하나에 55,000원 이게.
자, 오사카 여행 많이들 오시는데 다들 한숨부터 나오시죠. 엔저라고 기대했는데 정작 오사카 물가는 이제 하늘 높은 줄 모르니 이제 편의점만 털다 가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자, 저는 이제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구로몬시장을 이제 구경을 하다가 뭐 현지 뭐 시세도 느껴보고 하다가 이제 신선하고 가성비 괜찮은 마트가 있어 직접 구매도 해보고 일본 사시미 맛 리뷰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꼬치인가 보다, 꼬치. 이거 뭐 꼬치? 장어꼬치 450. 소라. 이제 안 하고잖아, 안 하고. 초밥들이다, 요거는. 야, 연어 초밥. 연어 초밥. 요거는 저 새우. 참치네. 어? 참치 뱃살 초밥. 내피에 요게 지금 하나 8만 원짜리야, 요게. 이게 8,000원이니까. 도미하고 참치, 전갱이, 뭐 문어, 우니 들어가 있고. 랍스타 1620엔.
伊也袂彼落啊，伊也袂转来啊。
와, 직접 굽나 보다. 오, 직접 굽나 봐. 구로몬시장 확실히 여기가 관광시장인데 봐봐, 이게 지금 굴이잖아, 굴. 어? 600엔. 어? 두 개 1100엔이면 11,000원이, 두 개 11,000원. 이게 지금 6,000원이란 얘기네. 어? 여긴 뭐야? 어? 여보, 바위굴 만하다. 석화. 와, 사이즈 봐. 우와. 이게 지금 2,000엔, 2만원. 와, 이건 새우가 무슨, 어? 야, 이건, 야, 한 30cm 넘어간다, 이거. 어? 4,500엔, 4,000. 이게 여보, 이게 성게, 우니. 우니. すいません. 어우, 자. 참치. 혼마구로. 혼마구로. 어. 이만 진짜. 근데 저 틀리다. 두껍게 쓸어라. 두껍게. 요거는 27,000원, 27,000원. 어.
中ミックスの中トロ、トロ。
참치 뱃살, 대뱃살, 뱃살 부위. 그다음에 오도로. 야, 해산물 전복 봐. 오, 전복. 이 양식 전복 같은데? 어? <laughs> 그치? 어? 이거 무슨 꼴뚜기가 이래? 하나에 500엔. 꼴뚜기 귀엽다. 야, 여기는 가격이 써 있으니까 뭐 물어볼 필요가 없네. 에?
네, 구로몬시장 확실히 볼만하네. 어? 어? 오사카 최대 시장이라 그러더만. 여기는 뭐, 여기는 아닌데 시장? 아, 저기 있구나. 야, 이거 완전, 어? 야, 우니 와라, 우니. 오우, 씨. 야, 25,000원이면 이게 25만원. 아, 해산물 진짜 많다. 아, 여기 직접 먹고 가는 데인가 봐, 이렇게. 먹고 갈 수 있게. 아, 야, 오, 우니. 오, 우리나라 바위굴만 하네, 바위굴. 바위굴. 여기는 이제 먹고 가는 막 저 시장도 있네.
자, 쭉 돌아다니다가 이제 칼 판매점을 만났습니다. 제가 이제 낭만 칼잡이도 겸하고 있기에 사시미 칼에 무척 욕심이 났지만 정말 이제 가격도 만만찮고 중요한 거는 이제 국내 반입가장이 이제 항공사마다 다르다고 해서 걱정이 돼서 사지는 못했습니다. 혹시 가지고 들어오는 방법 아시는 분들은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자, 또 이제 수산물 사랑꾼인데 이제 오사카 와서 이제 식당에서 먹다 보니까 정말 이제 양은 적고 가격은 비싸고 마음껏 즐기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이제 시장에 오니까는 그래도 이제 가격이 식당보다는 조금 부담은 덜 했는데 그래도 이제 구로몬에서 또 유명한 이제 참치나 뭐 고급 생선들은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특히 킹크랩 같은 경우는 정말 우리나라의 거의 한 1.5배 이상 값이 넘어가는 것 같고요. 시장 규모가 약 한 500m 이상 달하는 길이에 상점들이 빼곡히 있다 보니까 돌아보는 내내 이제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자, 중간중간 맛집이라고 소문난 곳에는 이제 관광객들이 줄을 길게 서 있는 곳도 여러 보였고요. 자, 다양한 수산물들이 많다 보니까 구경하는 내내 재밌었습니다.
야, 참, 복어회. 어우. 아, 참치뱅이. 야, 좀 안 되는데. 복어 전분이네, 복어 전분. 자, 여기는 마트. 마트에서 사가지고 숙소로 들어갑시다.
그래, 여기가 제일 신선해 보여.
여기가 그치? 마트인데도,
아침 일찍 왔으면 시장에서 사는데 지금은 여기가 더 나아.
좀 명란이고, 어우, 아유.
이거 복껍질이잖아.
이게 복어 저기들이나 이게 탕용이네. 마트. 야, 털게. 17만 원이네, 17만 원.
우리 그때 먹으려다가.
마트인데. 털게는 비싸네.
긴꼬리?
긴꼬리다. 긴꼬리 뱅에돔. 아니, 긴꼬리 아니야. 그냥 뱅에돔이야.
그래.
없잖아. 여기가 뱅에돔, 뱅에돔. 뱅에돔 한 마리 10,000원. 10,000원이네, 10,000원. 이거 사시미, 이거 일단 넣어봐, 이거. 요거 중에,
사시미는 맞는 거지?
맞아.
사시미라고 써 있었지.
사시미야. 사시미야. 요거 뱃살. 뱃살 하나 놓고, 그 다음에 요건 참치. 아, 이런 거를 직접 가서 쓸어 먹어도 되는 건데, 이거. 필렛 된 거네. 필렛 된 거고, 이거 참치. 참치, 야. 참치 이거, 저기, 오도로다, 이거. 뱃살 보고. 어? 이거 썰어 먹지 못하니까, 지금.
이렇게 덮밥에
이것도 하나 놓고. 히라시다, 히라시. 히라시. 야, 요게 번역해보니까 킨메다이, 이게 황금돔. 한번 먹어보자, 이거. 어떤 게란가.
자, 이곳 마트는 이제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 곳인 것 같습니다. 현지인들이 상당히 많고요. 자, 저도 이제 포장팩을 한 6팩 정도 샀고요. 또 일본 왔으니 또 사케를 좀 먹어봐야겠죠. 자, 이렇게 이제 구매한 금액이 총 6,500엔, 우리나라 돈 한 6만원 정도 계산됐습니다. 자, 이제 키오스크로 한국어 서비스가 돼갖고 결제하는데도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숙소로 왔습니다. 포장팩 6팩하고 사케를 좀 준비했는데요. 아유, 테이블이 작아서 이거 더 샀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자, 먼저 이제 사케를 좀 따라서 새우하고 좀 맛을 봤는데요.
우리나라 대하가 더 맛있다. 끝.
자, 요거는 이제 인터넷 검색하면 황금돔이라는 이제 생선인데, 이제 빨간 생선인데, 이거 좀 궁금은 좀 했었습니다. 근데 요거 이제 제가 직접 이제 맛을 보니까, 이걸 일본에서는 활어가 아니라 대부분 다 숙성회다 보니까 좀 살이 좀 푸석거렸고요. 또 특히 이 생선 자체가 좀 푸석거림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약간 그 생 바로 한 게 아니니까
비추입니다.
다 숙성회들이에요.
그렇겠지.
활어가 없고 숙성회.
자, 일산 방어는 사실 맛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방어 큰 방어는 아니고 대방어는 아니고 중방어 같은데, 그래도 맛이 그래도 꽤 깊이가 좀 있었습니다.
자, 나 이게 제일 궁금했어, 이게. 이게. 이 초밥. 응? 초밥.
비린맛 없어?
외래 밥이 맛이 없어.
밥은 냉장고에 있어서.
밥이 맛이 없어요. 그것도 맛있는데?
자, 고등어 초밥입니다. 고등어는 상당히 맛있는데 좀 밥은 맛이 없었습니다. 일본인이 쌀이 비싸다더니 좀 싼 쌀을 해서 그런지 밥이 진짜 맛이 없어요.
이것도 밥이 맛이 없네.
자, 한마디로 총평하자면 가성비 생각해서 마트용으로 먹어서 그런지 제 입맛에는 우리나라 시장에서 사 먹는 활어가 최고입니다. 자, 우리나라 수산물 판매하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원맨의 수산물 사랑은 계속됩니다. 가시는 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